팀 승률을 높이는 게 진짜 실력이다. 안녕하세요. 웰뱅톱랭킹 KBSN 아나운서 김보경입니다. 어느덧 이천십팔 케이비오 리그 시즌이 막바지로 달려가고 있는 가운데 놀라운 행보를 보이며 순위표를 뒤흔든 팀이 있습니다. 바로 넥센저스의 위용을 마음껏 뽐낸 넥센 히어로즈 선수들입니다. 팔월의 타자를 만나보겠습니다. 거포 본능을 자랑하며 이 사 번 타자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선수죠. 넥센 히어로즈 박병호 선수와 함께하겠습니다. 우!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웰뱅톱랭킹 팔월의 타자로 선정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형부와 성사된 두 번째 만남입니다. 네, 오늘 박병호 선수 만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팔월에 웰뱅톱랭킹 타자로 선정이 되셨어요.
네. 네, 네.
웰뱅 톱랭킹이 뭔지 뭔지 아시나요? 네.
네, 중요한 순간에 좋은 활약을 하는 선수한테 네, 많은 포인트가 쌓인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웰뱅 톱랭킹이 이제 다양한 부분이 합산이 되는데 승리 기여도의 가산점을 많이 줍니다.
네.
네, 이렇게 좀 진짜 실력, 진짜 랭킹을 평가한 선수로 이제 선정이 됐는데 좀 어떠세요?
음, 네, 일단은 중심 타자의 역할을 잘 한 것 같아서 네, 기분이 좋고, 어, 팀이 많이 이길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웰뱅 톱랭킹을 핸드폰으로 쳐서 들어가면요, 이렇게 타자 부문으로 들어가서 여기 박병호 선수를 보면은 뭐 기본 점수, 승리 기여도, 타율, 경기수, 타수, 득점, 뭐 안타 이렇게 넘기면은 각 분야에 이렇게 눌렀을 때 순위별로 다 랭킹이 되거든요.
네. 네.
그랬을 때 혹시 선수 개인적인 입장으로 생각을 했을 때 좀 가장 좀 탐이 나는, 좀 가장 의미 있는 부분을 꼽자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저는 아무래도 좀 타점 부분이 조금 더 신경이 쓰이고요.
네.
어, 주자들이 좋은 찬스를 만들었고, 그리고 꼭 홈런이 아니더라도 그 주자를 불러들이면은 팀에 이제 점수가 생기기 때문에, 어, 타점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 이 팔월 한 달을 좀 돌아봤을 때 어느 순간 가장 자신의 좀 승리 기여도가 높았을 거라고 생각이 드세요?
잘 모르겠지만 그냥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었는데, 제가 케이티전에서 구 회 역전 홈런을 쳤는데, 어, 다른 걸 떠나서 저는 그때 좀 가장 기뻤던 순간인 것 같아요.
경기. 네. 음, 음.
넥센의 박병호 맞췄습니다. 박병호 넘깁니다.
박병호의 투런포! 일 대 일의 균형을 깨뜨리는 장쾌한 홈런을 쏘아 올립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기아전에서 팔월 팔일 기아전에서 이 박병호 선수가 다섯 시즌 연속 삼십 홈런을 기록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승엽 선수 이후로 역대 두 번째예요.
네. 네.
네. 그때는 어떠셨나요? 좀. 그땐 진짜 감회가 좀 남달랐을 것 같은데요.
사실 뭐 크게 막 의미가 되고 그런 순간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어, 그전에도 제가 좋은 기록이 나왔을 때 팀이 지는 경기도 있었기 때문에, 음, 그런 생각은 없지만 그냥 뭐 우리나라의 두 번째로 그런 기록이 나왔다는 거는 제가 앞으로도 야구하면서 조금 더, 어, 잘 해야 되고 앞으로도, 네, 그리고 지금까지 잘해왔다라는 그런 생각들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우타자로는 최초인 거 아세요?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오, 관심이 없다고 <laughs> 하시는데 그래도 기록은
아니, 이승엽 선배가 왼손 타자니까 <laughs> 제가 당연히 최초, 최초죠. 네.
<laughs> 기록은 다, 다 알고 계신 것 같은데.
네.
네. 이게 부상으로 사실 전반기에 좀 한 달 넘게 모습을 볼 수 없었어요.
네.
근데, 어, 홈, 복귀 전에 홈런을 시작으로 하면서 유월, 뭐 칠월, 팔월 계속해서 홈런을 쌓아가고 있는데 어떤 게 좀 좋았던 걸까요?
아, 뭐 원래대로도 제가 초반 페이스는 좀 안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부상을 당하면서 이제 재활 치료를 했고, 그러면서 다른 선수들보다 체력적인 여유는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자, 이 웰뱅, 웰뱅톱랭킹 이제 투수로 타자로 이제 선정이 되면요. 상금 이백만 원이 주어집니다. 그 중에서 백만 원은 선수 이름으로 기부가 되고요. 또 백만 원 상금은 박병호 선수에게 갈 텐데, 백만 원 어디다 쓰실 거세요?
네, 좋은 곳에, 예.
아, 아, 백만, 이백만 원 중 백만 원을 일단 기부가 돼요.
아, 그러면은 백만 원도, 어, 네, 좋은 곳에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정말요?
네.
자, 그럼 나머지 이제 백만 원은요, 이 청소년들의 학자금이나 좀 등록금으로 사용이 되는데, 그 이제 학생들에게 좀 한마디 해주시죠.
어, 학업의 스트레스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할 것 같은데, 뭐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그 스트레스를 야구장 와서, 어, 시원하게 날려버리고, 어, 다시, 어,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끝으로 너무 많이 받는 질문이겠죠. 네, 이번 시즌 목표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음, 전반기에 부상으로 인해서 너무나 아쉬웠고, 어, 몸 건강이 남은 시즌 사 번 타자 역할을 잘 하면서 뛰는 게 첫 번째 목표고요. 팀이 지금 굉장히 치열한 순위권에 있는데, 어, 네, 남은 시즌에 좀 많은 승수 챙겨서 가려고 가는 게, 네, 목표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자, 끝으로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네, 치열한 순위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지금처럼 많은 성원 보내주시, 보내주시면은 저희 선수들 끝까지 열심히 할 거고, 어, 남은 경기에서도 최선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병호 화이팅!
네, 화이팅!
네. 팀 승리를 만드는 진짜 실력, 웰뱅 톱 랭킹에서 확인하라. 넥센 히어로즈 화이팅!